이쁘지?
예쁘다.
빼라고?
아니, 아직 아니, 아니, 근데, 어, 있잖아.
어.
어, 급해.
삼 번, 삼 번.
아, 깜짝아.
말을 해, 왜? 어.
아니, 나 이렇게 편하게 입고 노니까 좀 죄책감 덜 드는 것 같아.
어. 근데 개 좋지 않아?
아니, 아니, 되게 너무 솔직히, 야, 꾸미고 노면 고삼이 이래도 되나?
아니, 생각보다. 아.
이런 게. <laughs> 존나.
맞아. 그리고 약간, 그리고, 아, 가방 뭐.
왜냐면 공부하러 가는 거지.
아, 그리고 약간, 이렇게 좀 덜 뽀, 덜, 이게, 이게 꾸안꾸 아니야?
어. 꾸안꾸. 꾸안꾸가 아니.
이게 꾸안꾸 아니야?
그래, 아, 약간, 꾸, 안, 꾸, 아니면 안꾸.
야, 꾸안꾸인데, 약간 꾸안꾸에서 약간 안꾸.
<laughs>
<laughs> 맞음.
아, 몰라, 너무 좋아. 하늘, 하늘도 찍어줘.
<laughs> 이거 보세요.
하늘을 내가 예쁜가 봐.
현민수 목걸이.
그래서, 여기 찍으면, 어?
야, 반지도, 반지도 현민수임.
봐봐.
이거 호마이크 반지.
어?
아, 근데 여기랑 이거 한번 봐봐.
진짜? 아, 그래?
저희 버거를 먹으러 갈 건데요.
지, 무슨 버거를 먹죠?
얘는, 얘는 얼마 전에,
네. 아, 나 <laughs> 재밌게 말하잖아. 이게 아, 지금 최대한 볼륨 줄이고 있는 거 알아?
얼마 전에
근데 너무 시끄러운 거 같아, 나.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누, 뒤에 누구죠?
엔시티에 톡을 해서
다른 사람들.
엔시티가 뭐야?
아, 사람들이지. 아, 제발 진정해.
아니, 아무튼 얘가 아기, 아기진이에요.
아, 나 미친 거 같아. 오늘 약간 텐션이 미쳤는데요?
아기진이.
아, 야, 진짜, 진짜 깐난하게 얘기해.
아기진이. 진짜 깐난 아기진이.
아, 이거 하나 그래.
어제 태어난 마크예요, 마크.
큰, 큰, 많이 얘기했네. 알겠죠?
최애가 마크래요.
이게 맞아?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도영이랑 정우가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어, 이게 뭐야?
<laughs>
망했다, 이거 완전 박제돼버렸어. 어떡하면 좋아.
아, 미친 정우네? 나 마크인 줄?
아, 근데 솔직히 존나 이쁘지? 야, 여기 까면은, 야, 이렇게 되면 내가 최애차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야, 이걸 까면은, 잠깐만.
최애가 정우야? 까면 뭔데?
봐봐. 까면은, 바로 그냥 막.
나 막.
아, 보여줘버렸어.
아, 진짜 개웃겨.
이거 삭제, 삭제.
뭘 삭제야. 짜잔.
맛있다.
아이고. 응? 어떻게 먹어야 돼?
그래서 나 지금 엄두 못 내고 있어.
아니, 기름이.
묻어?
응. 오지게 묻어.
응. 맛 너무 괜찮은데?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야, 나 발, 벌써 빵이 밀.
여러분, 제가 지금 교환을 했는데!
야, 이거, 이거 이렇게 찍은 데가 있어?
직거래 현장. 어쩌다, 어쩌다 교환을 했냐. 제가 교환가를 올렸어요. 이, 이거 외에 여러, <laughs> 여러 현진과 제가 앨범깡 했던 것들과 이제 교환을 했는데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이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그 용복이 뭔지 아세요? 피 없는 거?
네.
그거를 보내드리고, 그거를 보낸 다음에, 보낸 다음에, 아, 이걸 받았어요.
네, 저.
이거 존나 이뻐.
야, 진짜 이거
야, 진짜 미친 거 아니? 씨발, 개 이뻐. <laughs> 이거 넣을게요. 이거 슬리브는 빼고. 진짜 존나 이뻐.
진짜, 진짜. 야, 초점이. 라라따.
따라다라따.
야, 누가 봐, 나도 진짜.
따라다.
아, 다리가 달달 떨려.
예! 교환 완료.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아, 지금 갑자기.
어, 내 앨범, 앨범, 아니, 앨범 이거밖에 없어.
너무 더워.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앨범이 없어요.
어, 아이고.
이럴 거 없냐, 지금?
야, 엔시티 어딨어?
그니까, 내가 눈 안 보여?
응, 여긴 아닌데. 버전 뭐 할까? 뭐야? 버전 뭐 할까요? 한 개만 이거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이거 어떻게
가보자. 여러분, 앨범 으, 너무 떨린다. 바로 해볼, 바로 해볼게요.
제발. 으악. 아, 잘 뜯어야 돼.
아, 씨발, 왜 이렇게 떨리냐? 어, 됐다. 아, 근데 포카 비벼야 돼?
어?
비벼, 비벼. 어, 손님!
비벼, 비벼.
아, 뭐해? 뭐 비, 뭐 비벼? 아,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 내가 뽑았던 걸로.
덜덜.
대충 하나를 들면 되지 않을까?
미친, 이렇게 해?
어. 아, 야, 나 진짜.
야, 야, 나, 나 약간 떨린다, 나도.
나도. 아, 개떨려. 정말. 현진아 꼭 나와줘야 돼.
어.
아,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미 구했긴 하고, 구해도 상관이 없긴 하거든?
응.
그래도 이왕 뽑는 거, 듀볼까지는 아니더라도 뽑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뽑으면 기분 좋지. 응.
이게 우리가 랜덤 속지가 있어. 아, 확대 그만하시고요.
응. <laughs>
볼게요. 아.
아, 나, 나, 나. 아, 잠깐만.
야, 나 진짜 지성적인가 봐. 나 저, 나 이거 또 나왔어.
너 왜, 왜? 아, 이게, 이게, 이게 앨범 또, 아, 이게 달라?
어. 나 이거 또, 아, 랜덤이야. 또 나왔어. 지성이고.
아, 저 위에 것도 다른 거야? 포카.
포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네가 먼저 봐주면 안 돼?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도 떨려. 잠깐만.
야, 내가 눈 감고, 내가 눈 가리고 있으니까 네가 뒤집어서 세 개 다 보고 다시 뒤집어.
이렇게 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눈 감고 있어. 다 보면 말해. 왜 웃어? 반응하지 마! 아, 반응하지 마! 아, 미친놈. 됐어?
야, 좀, 좀.
뒤집었어?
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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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뒤집으면 말해.
아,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봐도 돼?
응.
너 아는, 아는 얼굴, 아는 얼굴 있어?
차례대로, 차례대로 해. 아, 다 알잖아, 나.
아, 다, 얼굴 다 알아?
아, 다 알잖아. 알잖아, 느낌 알잖아.
하나.
야, 야, 계속 까봐. 너 진심. 야, 나 진짜, 진짜 계속 까봐.
왜? 왜?
진짜. 멈추지 마.
어, 뭐야? 나 이거 있는.
멈추지 마. 아니, 멈추지 말아봐. 야, 나 일부러 밑에 깔았다. 야, 레전드지.
야, 나 이거 없어.
아, 레전드지.
나 이거 없어.
야, 이거 돌려쓰기가 돼.
저 이거 없는데.
야, 야, 야. 야, 레전드지.
아, 미친. 와, 미친.
야, 약간 내가 뽑힌 것처럼 기분 좋아.
아, 근데 저 이거. 어, 나 이거 교, 아니, 없는 건가?
있는 거야?
모르겠어. 근데 이거 확실히 없고.
야, 레전드다.
나 이것도 없어. 야, 사길 잘했다. 아, 이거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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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인데?
이거 없는 거예요. 아, 미친. 아, 아, 용, 나 용복적인가 봐.
야, 그니까. 야!
저번에도 용복이 두 개나 나왔어.
아, 나 깜짝 놀랐, 야, 야, 이게 맨 처음으로 나왔다니까.
아싸.
나 깜짝 놀라서 일부러 밑에 거 숨겨놨어.
아, 진짜? 완전 대성공.
와, 레전드다.
예.
와.
님들 여기 하자, 하자 있어요.
야, 바로, 바로 찍어. 아, 눈 따가.
이거 봐, 이거 봐, 보이세요? 아, 진짜 개빡친다. 심지어 현진이한테 하자가 있어, 지금. 아니야, 그래도 나와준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